스박이 막판 스퍼트. 스박이 저거 진짜 꼬롬하게 한다 진짜. 꾸준히 봐야지 방송을 스박아. 오? 오, 진짜 얼마 차이 안 난다. <laughs> 둘이 뭐 짰습니까? <laughs> 세 자리 차인데? 레몬님은 이거, 자봉이는 이거. <laughs> 나이 속였네. 스물아홉 살 아줌마야. <laughs> 한두 살도 아니고 다섯 살이나 속였노. 양심 있노. 이거 딱 보니까 일배죠, 일배. 말도 안 되는. 들어가 볼까? <laughs> 안녕, 흑탕아. 나의 마지막 방송을 본 것을 환영한다. 스물아홉 살 보고 아줌마랍니다. 여러분, 스물아홉 살이면 아줌마입니까, 요새? 스물아홉 살들 어떻게 살라고? <laughs> 잘 가시고. 아니지. 내가 무슨 스물아홉 살이야. 내가 이십 대, 삼십 대는 말이 안 되게 적어 놓은 거지. 잘 가. <laughs> 삭제. <laughs> 마지막으로. 아, 맞다. 나 그리고 하, 하나 얘기할 거 있는데, 하나 얘기할 거 있는데, 이거 우리 애공이 클랜. 누가 막 디스 걸고 가고 막 그랬나봐. 다른 방송에서 클랜 아이디로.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그 클랜 달고 그렇게 하면 나한테 사람들이 뭐라 한다고. 응? 여러분, 클랜 아이디로 그렇게 하지 맙시다. 알았죠? 알았죠?
카페하고 이런 거로 관리, 카페로 관리를 해야 된다고? <laughs> 무슨 카페? 클랜 카페를 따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? <laughs> 아니, 방송국에서 인증하면 되지, 방송국에서. 어차피 클랜원이 되려면은 요렇게 삼십 승 이상 해야 되잖아. 이렇게 댓글에 적으면 누가 누군지 아는 거 아니야? 음. <laughs> 그니까. 카페는 너무 오버인 것 같고, 방송국에서 여기 뭐야, 클랜전 여기, 여기 코너에서 관리하면 되지 않나? 아, 클랜 가입 가능한데, 클랜 가입하려면요, 이거 아이디 만들어서 등급전 삼십 승 이상 찍어 오셔야 돼요. 아니면은 너무 아이디가 난무하기 때문에. 아시겠죠, 여러분? 음. 네, 삼십 승 이상. 삼십 승 이상. 그래? 지지치고 빠르게 나가면 디스 걸리면 그런 게 어딨어? 그게 말이 돼? 안 돼요. <laughs> 그러면 형평성이 어긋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별칼 몰라. 아까 몇 분 전에 봤으니까 다시 보기로 확인해봐라. <laughs> 다시 보기로. 아, 맞다. 영상 만든 거. 그래, 영상 만든 거 보고 방종각 잡자.
이곳을 찾아올 줄 알았어. 언젠가는 내가 바로 칼날 여왕. 운명은 바뀌지 않아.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폭풍이 오고 있어.
<laughs> 어우, 칼날 여왕 징그러워.
재미군. 죽음을 기다리는 처지라니. 종말이 다가오고 있어. 마침내
와, <laughs> 이거 뭐야?
이천 점이 오냐.
어, 칼날 여왕 징그럽다.
내 두 팔 벌려 맞이해주지.
<laughs> 끄끄. 내가 칼날 여왕이라는 거야? 그니까 역캠계, 역캠 리그 칼날 여왕이라는 거야? 맞냐? <laughs> 나는 테란인데. <laughs> 고마워, 구겠죠. <laughs> 싫어. 레몬님, 레몬은 자기도 저그에서 프로토스로 종변해놓고, 저그 버려놓고. 얘들아, 나 이제 갈란다. 오늘 천팔백 점 넘게 찍고, 프로토스도 많이 이겼고, 만족, 만족. 내일 와서 또 올려야지. <laughs> 나 갈게. 안녕. 내일 보자.